우리는 작년에 그리고 재작년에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 대해서 꾸준히 공부를 했었습니다. 작년에는 좀 더 정선된 마음으로 공부가 되었다고 보고요. 이제 천천히 정리하려고 했는데 <laughs> 시간이 잘 맞지 않아서 수요일 날 말씀을 정리하면서 교정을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 이제 부득이하게 컨디션이 난조가 발생해서 개략적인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래 이제 말씀은 칼 바르트가 해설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기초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한번 살펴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소요리 문답에 대한 체계가 조금이라도 구비되어야 다음 단계로 가는 것이 좋겠다, 이러한 마음으로 지금 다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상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들이 이제 개혁신학을 공부한다고 하는 그러한 목사들입니다. 근데 저번에 우리 총회 목사장로 기도회에서 한 교수님이 개혁신학이란 무엇인가, 이것을 가장 잘 정의하신 분이 고신교단에 있다고 <laughs> 이렇게 전체 강의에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강의를 들은 이제 선배 목사님께서 <laughs> 이제 저한테 노발대발하면서, 아니 개혁신학의 요람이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인데 왜 고신에서 개혁신학이라는 정의를 한 것을 우리 총신이 답습을 해야 되느냐, 이건 설령 그런다 할지라도 너무 쪽팔린 거 아니냐, 이렇게 <laughs> 성토를 하시더라고요. 상당히 좋으신 말씀이죠. 그런데 우리들이 학교에서 개혁신학이라는 것을 항상 듣고 자랐습니다. 제가 봤던 영상에서는 우리 학교가 장로교 신학교인데 장로교 신학을 하자 이렇게 말하는 교수를 제가 보지 못했고, 개혁신학을 하자 이렇게 하는 말을 많이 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타이틀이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이라면 예수교 장로회의 신학의 요람이 신학대학원이 돼야 되지 않느냐, 이러한 실제적인 그 고백을, 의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개혁신학이라는 것을 이제 추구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 개혁신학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알면 좋겠다, 이러한 바람이 있는데요. 제가 이 총신에서 개혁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칼빈주의와 네덜란드파의 신학을 개혁신학이라고 말을 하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최근에 이제 개혁신학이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모너기즘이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개혁신학이란 무엇인가를 설명을 해줬는데, 그때 문서를 사도신경, 니케아 신경, 칼케돈 신경 이 세 개의 신조적 문서와 또 세 개의 신경적 문서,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도르트 교회법, 그리고 1689년에 2차 런던 신앙고백서, 이 범주가 개혁신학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이트를 보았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개혁신학이라는 것을 말할 때 그 말의 범주를 잡는 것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개혁신학을 한다고 말할 때 여러분이 생각하는 범주는 아마 칼빈의 기독교 강요에 멈출 확률이 매우 높고, 현재는 아브라함 카이퍼의 신칼빈주의적 성향을 채택하고 있는 것이 한국 장로교의 수준이 아닌가, 이러한 제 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갖고 있고 개혁신학 범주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있기 때문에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로 신학을 하는 장로교 신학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그게 중요하겠습니까? <laughs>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뭐가 중요한디? 그건 어떻게 보면 사는데 아무런 영향이 없는 것 같아요. 도르트 교회법을 개혁신학으로 한다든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개혁신학으로 한다든지, 또 1689년 2차 런던 신앙고백서를 개혁신학으로 한다든지, 이렇게 한다고 해서 삶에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도르트 교회법을 표준문서로 하면 하루에 밥을 4끼씩 먹게 되나요? 아니면 2끼씩 먹게 되나요? 그걸로 인해서 우리의 삶의 수준의 여탈권이 전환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개혁신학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범주화를 시켜서 나는 개혁신학을 한다 이렇게 말할 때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지금 이제 장로교 신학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장로교 신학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기본인 문서 체계에 근거해서 신학이 형성된 그러한 신학 사유체들입니다. 그런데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정말 역사상에서 이래를 찾기 쉽지 않은 그러한 사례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런던에서 작성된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믿고 있는 사람은 스코틀랜드 교회의 사람들이 믿고 있어요.
그럼 잉글랜드 사람들이 이 문서를 만들었다고 해야 되는데 잉글랜드 사람들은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자기 문서로 생각할까요? 또 그렇지 않더라고요. 참 그것이 역사에 정말로 큰 아이러니입니다. 우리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칭도 그렇고 칼빈주의라는 명칭도 그렇고 프로테스탄트라는 명칭도 다 비하와 조롱에 있는, 퓨리탄도 그렇고 다 비하와 조롱에 있는 그러한 어휘라고 합니다. 그런데 스코틀랜드 교회의 사람들은 커버넌트라고 언약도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타칭이 아닌 자칭, 자기들을 언약도라고 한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그러한 교회사의 흔적이 언약도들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찬, 또 칼빈주의, 그 다음에 프로테스탄트, 퓨리탄 이런 것은 모두 다 타칭에 의한 비하적 요소가 있거든요. 그러나 커버넌트는 언약도라고 해서 자기들 스스로 규범화해서 자기들 스스로 네이밍을 한 그 말이 언약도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도의 신학이 곧 우리 장로교 신학이고 이 장로교 신학이 개혁파 신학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그러한 장로교 <laughs> 신학생들 또 장로교 목사들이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다. 이러한 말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네덜란드 개혁파의 신조가 좋다면 네덜란드 개혁파 신조로 전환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에 군소 교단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 교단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표준 문서를 두 개로 삼은 케이스들이 많죠. 그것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대소요리문답 3개, 그리고 새일치 신조, 새일치 문서, 도르트 교회법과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그리고 벨직 신앙고백서, 이 6개를 표준 문서로 표방하는 그러한 교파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겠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저는 신학에서 만능키는 좋지 않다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신학은 아주 선명한 가치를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변호하는 사유체를 증명하고 제시하면서 진행해 가는 것이 신학 훈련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미국에도 장로교단이 상당히 많은데 그 장로교단에서 특별한 장로교단이 하나 있는데 거기는 젊은 지구론을 믿는다라는 statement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교단의 그 장로교의 특징은 statement에 젊은 지구론, 6일 창조의 컨셉을 포함을 시켜서 이것을 회의, 의심하거나 부정하는 사람은 그 교단의 멤버로 두지를 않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교회 장로교단에서 그러한 사람을 교단의 멤버로 두지 않는 교단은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우리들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포괄적으로 하는 것인데, 포괄적으로 하는 것이 여러 개를 포용하는 그러한 유익은 있겠습니다만은 선명한 신학을 구현하는 데는 매우 부당하죠. 그래서 무엇이 더 합당한가, 이것은 결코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교회사에서 끊임없이 대두되었던 문제입니다. 선명한 복음을 선포해야 되느냐, 포괄적으로 목회를 해야 되느냐, 이 두 가지가 우리 미국 장로교에서 그렇고 한국 장로교에서 그렇고 결코 해소가 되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포괄적으로 목회를 한 사람들은 큰 목회를 하는 것이고 사람이 많은 그런 목회를 하는 것이고, 선명한 복음을 지향하는 사역자들은 사람 성도 수가 적지 많지 않다는 것이죠. 두 개의 함수를 만족할 수가 없어요. 선명하게 복음을 선포하는데 많은 사람이 모인다? 그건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선명한 것처럼 보이는 포괄적인 어휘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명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도 매우 날카로운 칼이기 때문에 그 지식이 양심을 찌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코 쉽게 버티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선명한 복음을 가지고 있는 교회들은 좀 아쉽게도 숫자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 두 양자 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국 저는 답이 없다고 생각하고 <laughs> 열심히 주어진 분기대로 최선을 다해서 사역하면 또 특별히 은혜를 주셔서 내가 선명하게 복음을 선포하는데도 주께서 많은 지체들을 보내셔서 주의를 감당하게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러한 허무맹랑한 그런 바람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양자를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은 사회에서는, 이 세상에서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기독교의 복음은 내면의 평안과 성령의 충만이 기독교 복음이 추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면의 거룩함과 성령의 충만은 세상에서 구분과 권고와 멸시와 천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 원리를 우리가 어떻게 부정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수많은 믿음의 사역자들이 힘들고 어려워도 그 믿음을 버리지 않고 그 힘든 교회를 목회하면서 지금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렇지 않는 분들은 이제 그 선명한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여러 가지 기술을 써야 하는데요. 이제 그거야 이제 그분의 소관이니까 그분의 소관에 따라서 주의 일을 감당하시면 될 것이다. 모두 다 자기의 주어진 은사와 자기의 주어진 식견에 따라서 주의 사역을 감당할 것인데, 우리들은 장로교회의 교회로서 장로교회의 표준문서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정확하게 인지를 해야 한다. 그리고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훈련하게 만든 두 가지의 문서가 대요리 문답과 소요리 문답이 있는데요. 우리는 소요리 문답을 한 2년 동안 빠르게 성찰을 했습니다. 약 107문장이 있기 때문에 한 주간에 두 개씩 하면 이제 1년에 다 할 수 있는 그러한 구조인데요. 빈센트 목사님이 쓰신 그러한 요리문답 해설을 통해서 이제 함께 훈련을 하면서 은혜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이 빈센트 목사님의 소요리 문답에 보면서 야, 이것은 완전히 조직신학 체계를 말씀한 거구나. 이게 어린이용 요리문답이 아니다. 이 수준은 신학생도 전문적인 신학생을 훈련하는 그러한 교재가 아닌가 <laughs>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상당히 방대한 내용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 소요리 문답을 어린이용 문답이라고 말씀을 하지만 그것을 해설하고 적용할 때는 그 적용자에 따라서 이것이 고도한 전문성이 나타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소요리 문답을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빠르게 이제 통합적으로 정리를 해서 이제 글 뭉치를 <laughs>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너무나 진부한 내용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진부한 내용들의 책이 끊임없이 출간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외국은 그러한 것들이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권에 10만 원짜리 책도 있고 <laughs> 20만 원짜리 책도 있고 그렇습니다. 두껍지도 않은데 그렇게 비싸요. 그것은 책이 팔리지 않기 때문에 사는 사람에게 과도하게 비용을 산정하는 방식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우리들도 소량의 책들은 과도하게 비용을 줘서 필요한 사람들을 사게 할 수 있는 그런 거지만, 우리 한국에 있는 목사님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복음을 읽히게 하고 훈련하게 해서 어떻게든지 용이하게 주의 일을 하도록 하는 열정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저작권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제 블로그에다 다 글을 올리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모두가 다 함께 공유하고 또 발전을 시켜가지고 믿음의 교양을 세울 수 있다면 매우 좋겠다 하는 바람이고요. 제가 소요리 문답을 강의하면서 바뀐 것이 하나 있는데 예배 시간에 십계명과 주기도문을 넣어서 예배의 순서에 세운 것입니다. 그래서 소요리 문답이 십계명과 사도신경, 주기도문 그리고 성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문답을 하고 있습니다. 루터의 요리 문답도 칼빈의 요리 문답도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요리 문답도 거의 십계명, 주기도문, 사도신경 이 세 개의 문서를 문답하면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 시간에 이 세 문서를 고백함으로 계시적인 성격과 교회의 역사적 신앙을 계승하는 그러한 정확한 의지를 표현하고 목사의 설교가 이러한 계시의 근거에서 이탈이 되지 않고 그 계시의 순종에서 수행되고 있다고, 수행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수행되고 있다는 것을 회중과 사역자가 함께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구도로서 십계명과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을 함께 교독하고 고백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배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라고 했을 때는 모든 참여자들이 합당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는 그 훈련이 되어야 예배자로서 완전한 것이죠. 그래서 분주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이나 또 설렁설렁 예배를 하는 것이나 이러한 것은 예배자로서 상당히 온당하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예배 전에 찬송도 하지 않는데 예배 전에 나와서 빨리 나와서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성경을 상고하고 그러면서 말씀이 어떻게 적용되는가 이런 것들을 상고하면서 은혜를 사모한다면 그 자기의 생각과 목사의 설교가 어떻게 일치하고 어떻게 불일치하고 어떻게 교차되는가 이러한 수준들을 정확히 파악함으로 성도의 말씀의 교제가 정확하게 실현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함께 교회를 이루어갈 때 말씀의 중요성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장로교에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장로교란 무엇인가 이 책도 이제 편집을 좀 해야 되는데 바빠서 못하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장로교란 무엇인가 이렇게 했을 때 장로교회, 칼빈과 루터는 교회를 강단에서 선포된 복음으로 교회를 세우려고 했다. 그것이 장로교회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칼빈은 특별하게 강단에 선포되는 목사의 설교를 보완하고 지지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7위 장로를 세워서 목사의 순수한 복음 선포권을 확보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좀 아쉽게도 1800년대 스코틀랜드에서 이제 목사를 세우는데 평신도들이 개입하는 그러한 순서가 들어와 버렸어요. 그래서 장로교가, 스코틀랜드 교회가 자유파하고 총회파하고 분리가 되게 되는데요. 저는 그래서 저의 신학적 성향은 스코틀랜드 자유파에 있다. 그 이유는 복음의 순수한 선포로서 교회를 세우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 복음의 순수한 선포를 가지고 어떠한 것과 타협해서는 안 된다. 이 복음을 온전히 선포할 수 있도록 교회가 지지하고 격려하고 보완을 해야 하고, 목사는 생명을 다해서 복음을 선포함으로 교회가 유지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것이 스코틀랜드 장로교 신학, 개혁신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개혁신학을 하나님의 주권신앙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저는 개혁신앙을 순수한 복음이 선포되는 교회의 강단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목사가 정말로 땀과 피를 흘려서 연구하지 않으면 그 산물을 맞이할 수 없다는 것이 참 특이한 수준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성령의 선물이니까 기도만 죽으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가지고 그 진리를 알게 할 것 같지만, 그 복음을 파악하는 데는 육체의 수많은 연단이 필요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엊그저께 우리 선배님께 전화를 드렸는데 은퇴하시면서 목회를 하시는데 왜 은퇴하신 뒤에도 이렇게 교회를 하시냐 했더니, 이제 복음을 조금 알게 되었는데 이거 안 하면 어떻게 되겠냐. 은퇴하신 후에 복음이 조금 무엇인지 알랑말랑한다 <laughs> 이렇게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은퇴가 아직도 많이 남았는데 복음을 선명하게 아는 사역자일까요?
그게 쉽지 않습니다. 매우 어렵기 때문에 협력해서 주의 자녀들은 기도하고 주의 장로님도 기도하고 목사도 열심히 기도해서 순수하게 복음이 선포되는 강단, 복음이 선포되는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들이 훈련하는 것인데 그 가장 기본적인 문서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글들입니다. 그 글들을 이제 개략적으로 우리들이 파악하면서 복음의 개요를 파악한다면 우리들이 들려지는 설교의 말씀을 잘 듣고 은혜를 받고 또 믿음의 담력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백성이 될 것이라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이제 <laughs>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 있는 것들을 쭉 다 편집하고 교정하면서 한번 더 빠르게, 빠른 시일 안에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흐름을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교회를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은혜를 주셨나이다. 이 은혜의 부요함에 감사해서 항상 주의 말씀을 닦고 쪼이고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의 신비가 얼마나 큰지요. 주님의 경륜이 얼마나 신비하고 큰지요. 거기에 무릎을 꿇고 주님의 세계를 바라보며 묵상하나이다. 주여 은택을 더해 주옵시고 우리에게 복음의 체계를 파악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옵시고 그 지식에 의지를 더하시사 복음을 선포할 수 있도록 하시옵고 복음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시옵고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복음에 합당한 교회를 세우게 하셨고 생명을 얻는 구원의 복음을 전도할 수 있게 하옵소서. 만유의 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님이시요 만유의 주이심을 선포하고 그 주님을 믿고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